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군포시는 2일 생물 다양성을 증진하기 위해 관내 대표적 생태공간인 초막골생태공원에 조류 둥지상자 32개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새들의 둥지상자를 이용해 텃새와 여름 철새, 산림성 조류 등 초막골에 찾아오는 새들의 산란 시기와 이동 시기 등을 관찰해 지역의 생태 모니터링 자료로 활용하는 한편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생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도 이용할 방침입니다. 정등조 생태공원 녹지과장은 인간들만큼이나 새들의 주택난도 심해지고 있어 인간과 새들의 공존을 위해 둥지상자를 설치했다며 앞으로도 생태환경 보호 및 생물다양성 보전에 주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KBCS 뉴스였습니다.